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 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의 암호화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 일 오전 여덟 시 기준입니다. 비트코인은 연휴 전 말씀드렸던 구백칠십만 원을 이탈하지 않고 횡보하다 이틀 전부터 강하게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는 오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우한 폐렴 공포 확산에 따른 글로벌 증시 하락까지 나타나며 비트코인이 반사이익을 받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환율에서 자유로우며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자유롭게 거래 및 송금이 가능한 비트코인은 근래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이 부각되며 글로벌 증시와 상반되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은 한 주간 보합권 흐름을 보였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더리움, 리플은 각각 플러스 이 퍼센트, 플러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움직였으며 상대적으로 최근 상승폭이 적었던 이오스와 카다노가 팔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일 거래대금이 천만 달러 이상이었던 코인 중 주간 상승폭이 컸던 코인 보겠습니다. 오션 프로토콜을 제외하고는 모두 시가총액 백 위권 이내 코인들의 상승폭이 강했으며 메이저 알트코인 중에서는 아이콘, 이더리움 클래식, 카다노, 이오스처럼 상대적으로 소외되었던 코인들 위주의 강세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코인인 아이콘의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 반가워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과거에도 이런 반등 후 윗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하락을 시작했다는 점에서 우려를 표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과거와 달리 안정적인 거래량 상승과 함께 정배열이 시작되었다는 점에서는 최근 상대적 강세에 따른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지금과 같은 상승 추세가 깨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예기치 못한 이슈로 암호화폐 시장이 동반 하락한다면 아이콘 역시 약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않는다면 이백 원 돌파 후 보다 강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하락폭이 가장 컸던 코인은 에이비비씨 코인으로 마이너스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는 실리와 스텔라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약세를 보였으며 그 외에는 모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내 소폭 하락을 보였습니다.
우한 폐렴과 비트코인 반감기 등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를 보일 만한 모멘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메이저 알트코인 내 순환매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